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미 공군이 윙락 극복했다는 T seven A에 빡친 이유와 전술 훈련기 도입 선언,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서 보잉이 T seven A의 윙락 현상을 소프트웨어 개선으로 극복을 했다, 이런 공식적인 발표를 했는데도 미국 공군은 거기에 대한 아무런 논평이 없이 갑자기 전술 훈련기 도입 사업을 발표를 하면서 보잉에 확답을 요구하는 시한을 발표했다, 이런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사실 미국은 훈련기 문제로 미국 전체가 지금 시끄럽습니다. 세계의 하늘을 지배하고 있는 미국이 그것도 훈련기 문제로 이렇게 시끄럽게 된 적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문제의 책임을 몽땅 뒤집어 쓰게 된 공군 입장에서는 더욱더 난처해진 겁니다. 세계의 하늘을 지배하고 있는 세계 최고의 미국 공군의 조종사 훈련생들이 세계 최고로 노후된 그런 훈련기를 타고 지금 훈련을 하고 있는 겁니다. 훈련기를 타고 비행을 하게 되면은 바람이 들어온다, 비가 들어온다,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속히 훈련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훈련기 공급업체로 지정된 보잉이 생산하는 T seven A 전투기가 이게 문제가 아주 심각하다는 게 다 드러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미 공군의 T seven A가 윙락 현상을 극복했다, 이런 통보를 했는데 그 내용이 윙락 현상을 극복한 게 아니라 윙락 현상을 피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개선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잉 칠삼칠 맥스가 기수가 들리는 현상이 발생해가지고 그거를 소프트웨어를 개선해서 기수가 들릴 때 기수를 내리는 그런 개선을 했었는데 이게 여러 조건하고 맞질 않으니까 기수가 너무 내려가서 추락을 여러 번 했던 사건이 있었던 것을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바로 이런 방법으로 T seven A가 윙락 현상이 발생하는 고각으로 비행을 할 때 윙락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 각도를 낮추는 그런 방법으로 윙락 현상을 극복했다, 이렇게 미 공군에 통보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제대로 된다고 했을 때 T seven A는 고각 비행을 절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비행기가 되는 거죠. 미 공군 입장에서는 돈 내고 못 쓰는 비행기를 들여와야 되는 그런 입장에 놓이게 된 겁니다. 그리고 고각 비행을 금지를 시키는 소프트웨어 작용으로 이게 고각 비행을 못할 만큼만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더 내려갔다가 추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칠삼칠 맥스처럼. 이런 통보를 받은 미 공군은 화가 치밀어 가지고 즉각 전술 훈련기 도입 사업을 발표를 하면서 보잉에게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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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으로 너희들도 동일한 기종을 납품해라, 할 수 있냐, 이런 통보를 한 겁니다. 그런데 보잉이 새로 개발한 T seven A가 무조건 나쁜 것만은 또 아니라고 합니다. 일본이 에프 투 전투기를 만들 때 일체형 바디 이런 기술을 자기들이 개발해가지고 시도를 했었는데 그게 각도라든지 재질 이런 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진동을 해소하지 못해가지고 지금 모두 다 퇴역을 기다리고 있는 실정이라는, T seven A는 일체형 바디 기술을 둘로 나눠가지고 전방과 후방으로 나눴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진동 해소를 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그거를 조립을 하는데 불과 삼십 분 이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투기 조립을 삼십 분 이내에 한다는 것은 거의 획기적인 그런 기술을 개발한 거라고 합니다. 미국의 록히드 마틴도 이 부분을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체의 전방 부분은 보잉이 미국에서 제작을 하고 후방 부분은 사브가 스웨덴에서 제작을 해서 미국으로 보내가지고 조립을 미국에서 하는 방법인데, 그 시간이 그렇게 획기적이었는데 윙락 문제에서 발목이 잡힌 겁니다. 그리고 디지털 컴퓨팅 기술로 설계를 해가지고 획기적으로 소재 부분을 도입을 해가지고 시도를 했지만 최종적으로 문제가 생긴 거죠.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개발된 기술들은 아주 값어치가 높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걸 다 개선을 해서 제대로 된 훈련기로 만들어내려면은 이제는 도저히 먼저 제시한 가격으로는 맞추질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외형 설계를 다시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기체의 강도도 다시 설계를 하고 다시 만들어야 되고 풍동 실험을 다시 해야 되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T seven A의 가격은 우리나라의 T 오십의 두 배가 되는 겁니다. 록히드 마틴은 이런 문제를 들여다보고 새로운 훈련기를 새로운 기술로 다시 만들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폭이 기존의 T 오십을 약간 수정을 하는 정도인지 완전히 다시 하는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완전히 다시 할 수 있는 시간은 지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 공군에서 요구하는 전술 훈련기를 공급할 수 있는 기종은 이제 지구상에 Fa 오십밖에 남은 게 없다는 거죠. 미국 해군도 기본 훈련기와 전술 훈련기를 다 도입을 해야 되는데 T seven A에 이런 문제가 다 드러났기 때문에 미 해군이라고 문제가 있는 T seven A를 기본 훈련기로 들여다 쓸 수는 없는 겁니다. 오늘까지 밝혀진 내용들은 이런 정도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더 자세한 내용이 올라오면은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